어, 여기서 바로 그냥 마감할 뻔. 응? 라스트 오더 될 뻔했잖아. 육개장 주문. 그놈의 겔레브 플레임 핑거를 항상 조심합시다. 항상 조심 또 조심. 딱 올라왔는데 버닝 소울이 나를 반겨줘 버리면서 이러면 좀 굉장히 서운한데. 무조건 헬을 클리어한다는 마인드. 그리고 원래 모든 지역을 다 탐방하는 그런 컨셉으로 갈까 하다가 역시 헬은 패스를 하는 게 맞지 않나 싶네요. 방송 키기 전에 목을 굉장히 열심히 풀고 왔는데도 목이 <clears throat> 상태가 그렇게 좋지는 않네요. 오씨, <laughs> 깜짝아. 어, 여기서 바로 그냥 마감할 뻔. 응? 라스트 오더 될 뻔했잖아. 육개장 주문. 불타는 스타크한테 맞고 갈 뻔했네. 그놈의 겔레브 플레임 핑거를 항상 조심합시다. 항상 조심 또 조심. 어우씨. <laughs> 어, 앰플은 뭐 예, 언제나 굉장히 위험하죠. 딱 한 대 맞았는데 반피가 나가버리네. 매피만 잡죠? 매피만 잡읍시다. 와우. 헬 매피 템크라지. 템크라스. 기대도 안 했지만 좀 너무하네. 자, 냉기 면역 많은 친구들 보내주고요. 어, 앰플 걸려있는 건 조금 위험한데. 딱 올라왔는데 버닝 소울이 나를 반겨줘 버리면서 이러면 좀 굉장히 서운한데.
어서 오세요, 용사여.
없나? 없나 본데? 오, 어차피 Easter egg 못 걸 거라면 없는 게 낫죠? 이주알 찾았고. 채팅 긁어버리기. 이주알 삭제돼. 레벨 팔십 소서리스한테 깝친 죄. 왜 하필 홀프지? 디크리 홀프 진짜 숨 넘어가네 저거. 물이나 마셔야겠다. <laughs> 내일 잡겠는데 뭔 소리야. 그 정도는 아니에요. 응원이라도 열심히 해야지. 디아님 입장하십니다. 자, 매찬 스위칭 할게요. <laughs> 미션 걸렸으니까. 디아가 주는 레어당 만원, 유니크당 삼만원, 그리고 매직 이하로 개당 이만원 미션. 와, 미쳤다 미쳤어. 해찍 미션. 풀 매찬 스위칭 해야겠지. 응? 레지도 조심 당해버렸지. 백이 퍼센트 어떤데?
떨어졌다. 뭐가? 템이 많이 떨어졌다. 템 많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템이 여섯 개가 떨어졌는데? 저거 근데 화살통인가? 아니지, 석궁이지. 크, 아이템 여섯 개 미쳤다리. 뿅! 야! 유니크 레어 매직 네 개! <laughs> 고루고루 챙겨주시는데요? 야, 이게 다 얼마야? 어? 이거 수돈 박사구만, 디아블로 이거. 팔만 원. <gasps> 미쳤다. 미쳤다. 이게 게임이지. 음? 이게 올케된 디아블로지.
무슨 일로 오셨습니까?
미션에 강한 남자 김마골. 아이템을 디아블로 투에서 획득할 수 있는 가지수 최대수가 여섯 개거든요. 몬스터한테 먹을 수 있는 게. 최대치를 뽑아버리기. 행복합니다.
내 마법이
자, 이대로 가면은 바알까지 세 시간 잡고 왔는데 세 시간은커녕 스킵하니까 두 시간도 안 걸리게 생겼네. 두 시간 딱 걸릴라나? 두 시간? 야, 역시 텔레포트가 개사기긴 해요. 진행하는 속도에 너무 말도 안 되는 그 가속도를 붙여줘 버린 텔레포트 너무 사기야. 텔레포트에 얼마나 좋습니까? 전 캐릭에 텔레포트를 부여해줘야 된다 생각합니다. 이게 올바른 캐릭터 밸런스 아닐까요? 그래도 버닝 소울은 없네요. 오! 오! 개 무서워. 어떻게 해야 이렇게 안 죽을 수 있나요? 이 악물고 하시면 됩니다. 어금니 그냥 꽉 깨물고, 어, 사람들이 그냥 노잼 노잼 김마골 방송 노잼 이렇게 외쳐도 어떻게든 졸업을 시키겠다는 강한 일념, 어? 그런 거 하나로 버티면서 굉장히 천천히 진행하면 돼요. 그러면 살아남으실 수 있습니다. 마음이 급하면 죽는 거거든요. 하나 잡는데 그냥 오 분을 쓰더라도 언젠가 몬스터는 다 죽어있고, 무한한 상점론과 무한한 용병 부활로 저는 몬스터를 이겨내면서 진행할 수 있게 됩니다. 좀 이상한 소리인데 안 죽으시려면 지형 진부를 조금 잘 이용하시면 좋습니다. 뭐 당연한 얘기지만 내가 맞을 각을 좀 안 내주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방금처럼 많은 슈팅이 날라온다. 그러면 넓은 이런 평야 지역에 있는 게 아니라 약간, 약간 벽 뒤에 살짝 숨어가지고 날아오는 슈팅을 용병한테 좀 맞출 수 있게 그런 식으로 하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저딴 몹 나오면 이제 안 잡는 게 좋죠. 다발 사격, 화염 면역, 냉기 강화. <laughs> 밀리었으면 엔냐 안 구했죠. 포기해야죠. 네, 매우 빠른 화염 강화 다발 사격. 솔직히 밀렸으면은 서큐랑 세이렌 나오는 순간 때려쳤어요. 이미. 오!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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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안전지대가 있긴 하니? <laughs> 어... 아, 엔냐 구하기 쉽지 않네, 이거. 그래서 잡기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뒤로 빼봤는데 쉽지 않네.
이제 바바 삼형제만 어떻게 잘 넘기면 거의 끝이 다가오고 있는 것 같네요. 마무리가 돼가는 중인데. 어우, 진짜 마무리 될 뻔. <laughs> 졸라쌤. 소가 있어가지고 텔포 함부로 쓰기가 좀 무섭죠. 하지만 아리아 정상 찾아버렸죠? 음, 뭐 왜 찍을 필요 있겠어?
고대인이
끝났는데? 이건 됐네요. 하나 잡으면 거의 끝이라서. 물약 왜 이렇게 많이 깔았니? 이렇게 쉬운데. 너 게임 개못 뭐야 용병!
First blood.
잠깐만! 너야 씨! 너 게임 개못하잖아! 라고 말하려고 했는데 갈려버렸네? 아, static 쓰고 싶어. 어! 어! 너만 잡으면 되는데 내가 굳이 리방을 할 필요는 없잖니. 죽어줘라 좀. 아! 오씨! 나 스태미너가 없어! 죽어라! 핫! 와, 근데 탈릭이 한 바퀴 돌았는데 타닥 하면서 펑하고 죽을 줄 몰랐어. 아니, 솔직히 진짜 상상도 못함. 용병이 저렇게 빨리 반응도 못하고 터질 정도로. 저는 활포를 줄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어? 아, 조졌네 이거. 아무 생각 없이 텔 쓰면 죽을 수도 있겠는데. 버닝소울이 있네 이 층에. 반피 맞았어요. 두 줄기 맞고. 컨디션만 없길 바랍시다. 아이! 아, 안돼 안돼. 양성공 아마존 해버리면 안돼. 아, 제발 이러지 마세요 진짜. 미친 새끼들아. 어디야? 잠깐만, 길이 어디야 이거? 저 아래 왼쪽에 들어가는 길인가? 안되겠다. 이거 일 번 다 빼고 활포로 바꿔. 요거 이렇게 가서 이쪽으로 커브를 틀면 여기지? 아, 그렇지. 아, 다행이다. 오. 와! 여기 와서 죽을 순 없어 이 자식들아. 와, 기나긴 여정의 끝이 드디어. 친구들 없었으면은 진행 거의 안 됐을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 친구들도 영향이 엄청 컸죠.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이씨, 하필 공룡파낙이야. 하지만 텔포로 땡기면서 잡으면 아무것도 못하죠?
야, 끝났다. 김마골 우승! 이 코앞. 설마 뭐 헬발 촉수 푹 했는데 그냥 뭐 머리통이 뚫려가지고 촉수로 교체되고 이런 일은 안 일어나겠지. 마지막이니까 활포 시원하게 다 쓰겠습니다. 매찬 스위칭이요? 팔라고요. 근데 나 매찬 템이 별로 없어서 마지막에 기분만 낼까요? 아! 헬발 김마골 우승! 야, 이게 되네. 하지만 바알의 템을 보면서 씁쓸한 캐스터는 가능하다. 왜냐고? 캐스터는 사기니까. 캬, 이거는 이건 진짜 인간 승리다. 좀 약간 굉장히 뿌듯한데요? 텔레포트가 개사기라 된 것 같아. 근데 이거 텔포 안 썼으면은 못했지. 안 됐을 것 같아. 와, 진짜 노생명력 노애실 노리방 소서리스 졸업을 해버렸습니다. 팔십일 레벨로. 기나긴 여정의 끝. 수호자 노생명력 가로 열고 노애실 노리방. 편집자님 이거 나중에 노리방 위에다가 노애실도 적어주세요. 제가 닉네임 잘못 만들었어요. 역시 마법사야. 성능 졸라게 확실하구만. 컨셉은 필드의 몬스터를 한 번 잡으면 잡았던 필드로 돌아가지 않은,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장비가 완성이 돼가지고 노생명력, 노리방, 노애실 소서리스로 헬바알 처치했고요. 아, 이 친구가 그래도 졸업을 하긴 하네요. 걱정이 좀 많았는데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고맙습니다, 형님들. 용병 장비는 발록 스피어 악마의 호 착용하고 있고, 홀프 용병의 팔십일 레벨 와이드씨 거의 뭐 남해에서부터 이렇게 쭉 함께 해가지고 헬바알까지 졸업했습니다. 다이아몬드 메일 방어 상승이 이제 방상이 아니라 방어력이 플러스 돼 있는 다이아몬드 메일에 사자비 정신보호구 차고 있었고요. 본체 장비 워드 영혼 사속해 워드가 떨어져줘가지고 이지스가 나와서도 이지스에 만들었을 거예요. 그리고 삼레지 공속장갑에 생명력 마나 반지, 생명력 쌍레지 벨트, 생명력 쌍레지 페케 반지, 팔룬을 먹고 이제 피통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된 용맹 티큘레트 메이트를 착용하고 있었고요. 페케를 포기했습니다. 그래서 페케가 쌍영혼을 찬이라 칠십오 페케밖에 안 나왔고요. 담금질을 만들었는데 사유는 이제 영혼을 만들면은 랄룬이 없어서 파저가 비어가지고 담금질로 파저를 좀 때웠습니다. 생명력이랑. 그리고 생명력 올레지 목걸이에 이십 달리기 삼레지 부츠, 각종 생명력 저항참 및 생명력 참을 깨알같이 계속 차고 있었습니다. 올레지 참 한 장 있고요.
참 생명력 참 끼고 있었습니다. 음, 통찰력도 나왔었죠. 네, Ethereal 빌에다 통찰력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원할드링 하나 먹었었고, 발키리 Winged Helm, 생명력 쌍레지 벨트, 장비들을 조금 많이 가지고는 있었는데 써먹지는 못한 게 좀 많이 있네요. 라테반드도 써먹으려고 했는데 못 써먹고. 이거 장갑이 진짜 엘직스가 초반에 이거 해준 게 너무 큰 거 같지 않아요? 엘직스한테 뽑지 않았나 이거? 매찬 쌍레지 장갑 이거 진짜 너무 야무지게 써먹은 것 같은데.